헤겔과 변증법에 관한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헤겔에게 물었습니다. 모순 속에서 진리는 형성되지. 선생님, 모든 것이 변증법으로 설명된다면 모순이 없는 진리도 있나요? 헤겔은 잠시 생각하더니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모순이 없으면 진리도 없다네. 헤겔은 진리를 고정된 하나의 상태로 보지 않았습니다. 진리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며 모순과 갈등을 통해 새로운 진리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했습니다. 즉, 정명제와 반명제가 충돌하고 대립하는 과정에서 더 높은 단계의 진리가 탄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순은 단순한 오류가 아니라 진리를 발전시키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갈등과 대립이 있어야 더 깊은 깨달음과 이해에 도달할 수 있다는 거죠. 헤겔의 이 말은 변화와 모순 속에서 진리를 찾아야 한다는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진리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새롭게 형성되는 것. 변증법적 사고를 통해 우리는 더 깊은 진리에 다가갈 수 있습니다.